그래서 내가 지난 시간에도 한 말씀드렸는데 우리 한국 불교가 살기 위해서는 일본 불교를 좀 배워야 돼요. 일본 불교하고 대만 불교. 일본 불교는 아까 그 정토 있잖아요. 정토 신앙 있잖아요. 그걸 또 우리가 배워야 되고, 대만 불교는 여러 가지 뭐 저번에 그 불광산사 있잖아요. 성문 스님이라든가 그 법고산사 있잖아요. 또 스님 또 계시고, 그 다음에 그 자재공덕회 해가지고 정음 스님 말씀 들어봤어요. 비구니 스님인데 이 스님은 정말 대단한 스님이에요. 비구니 자재공덕회가 예를 들어서 뭐 페루라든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터키 같은데 지진이 일어났다 하면 소방관보다도 소방대보다도 먼저 도착한답니다. 거기에 자재공덕회 봉사단체에서 그렇게 거기 우리가 보통 보면 우리가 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뭐 우리가 <laughs> 일찍 사람도 뭐 <laughs> 무료급식 봉사를 많이 하시지만도 우리는 봉사 같은 거 하면 봉사를 올라 봉사 그 좀 오늘 만약에 여기 뭐 수석 모셔서 무료급식 봉사를 한다. 오늘 그날 가서 오늘 봉사하러 왔습니다. 그럼 봉사 바로 시키잖아요. 거기는 6개월 정도 봉사 교육을 시킨답니다. 그 시험 합격해야 됩니다. 봉사도 아무나 봉사를 시키는 거 아니다.
대만은 어느 쪽이 주로
그 불광산사 쪽에 이제 그 성스님 있잖아요. 그쪽에 많이 이제 개조가 되지.
거기는 무슨 경전이 주로 그거는?
그것도 뭐 다른 저 경전도 많이 하지. 그 우리 조계종처럼 이제 조계종 뭐 태고종, 천태종
선종 쪽이가 대만이 선종
교종 쪽이 좀 주지야. 예, 우리 여기 선종은 아니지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열심히 그래 하는데 그 자재공덕회 그 정은 스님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뭡니까 그 대만에 뭐 지진이라든가 아니면 뭐 태풍 같은 거 홍수 일어나가지고 교회가 떠내려가고 성당이 떠내려가는데 스님이 있잖아요. 교회를 몇 개 지어주고 성당을 몇 개 지어줬답니다. 그 <laughs> 자비심은 <laughs> 삼부처님이라고 살아있는 관세음보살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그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에요.
누구 돈이 들어와 보시가 들어와야.
아, 그럼 물론 그건 그렇게 했겠지. 그래서 대만에서는 그 자비정신이 있잖아요. 아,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배워야 되고, 지금 만나요. 일본에서는 잠깐 저 대만도 그때 대만도 우리처럼 있잖아요. 그 8.15 광복되고 나서 거기 됐잖아요. 해방이 됐잖아요.
해방이 되는 게 아니라 장개석이가 도망가가지고 만드는 게.
예, 그렇지. 그랬는데 이제 그 내나 그때 뭐 그 미군정 밑에 있었잖아요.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맥아더가 거기도 그 기독교를 심기 위해서 억수로 노력을 했답니다. 처음엔 기독교 좀 퍼졌는데 이런 훌륭한 스님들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기독교 힘을 못 쓰고 지금도 뭐 그 5%인가 뭐 극하는 것 같아요. 저번에 뭐 일본은 뭐 1% 불교 기독교 뭐 천주교 뭐 다 해가지고 1%밖에 안 된다 하는 것 같아요.
그래, 그건
예, 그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게 한국 불교의 위기를 갖다가 벗어나려고 하면 일본 불교하고 있잖아요. 대만 불교에서 배워야 된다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예.